아시다시피 이상진 원장이 40대 노총각이잖아요. 이 오빠는 왜 결혼을 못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굳이 제가 말을 하지 않아도 다들 아실 것 같은데 <laughs> 이상진 원장님이 아직까지 혼자 있는 이유는,
박수 한 번만 쳐주시겠어요? 좋습니다. 아, 역시 또 해보신 분이랑 달라. 자, 어디 사시는 누구시죠?
저는 서울시 성동구 쪽에 살고 있는 한의사 정아름입니다.
물어보려고 했었는데 미리 얘기해 주셨어요. 지금 무슨 일 하시죠?
제 한의원을 하고 있는 개원의 한의사고요. 제 한의원 이름 말해도 돼요?
보시는
아름경희 한의원 대표원장 정아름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laughs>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시청자들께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리자면, 아름경희한의원을 혹시 가고자 한다면 저의 소견서가 있어야 가실 수 있으니까 꼭 저한테 문의를 하시고 그냥 가시면 안 됩니다.
빛한의원 이상진 원장님한테 소견서와, 오늘 주말인데 저는 진료가 1시면 끝나고 이상진 원장님은 늦은 시간까지 진료를 해서 와서 원장님 진료하시는 모습 참관도 좀 하고, 저희 한의원이랑은 또 다른 컨셉으로 좋은 치료 시설들이 많다고 들어서 그것도 체험해볼 겸 오늘 구경 왔습니다.
<laughs> 오늘 여기 어떻게 오셨죠? 자, 다음 질문. 동료 한의사로서 바라본 한의사 이상진은 어떤 사람입니까?
깊게 생각을 해본 적은 없는데, 우선은 이상진 원장님은 굉장히 끼도 많고 똑똑하시고 아주 다재다능한 젊은 원장님이셔서 <laughs> 사람이 좋습니다. 사람이 굉장히 좋고 어르신들한테 잘하고 서글서글하고 그런 면도 있지만 또 굉장히 스마트하고 <laughs> 저는 그냥 처음 봤을 때는 아, 되게 재밌고 사람 좋은 그런 동네 오빠 같은 원장님이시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똑똑하시고 논리적이시고 아무튼 그런 분이십니다. 제가 사람을 좀 잘 봅니다. 아무래도 저보다는 진료 경험도 많고 개원 생활을 오래 하시고 하셔서 같은 직종에서 일을 하고 있는 한의사 동료로서 궁금하거나 그런 게 생길 때 이상진 원장님한테 항상 카톡을 하면 굉장히 친절하게 장문으로 설명을 굉장히 잘해주는 굉장히 좋은 동료이자 또 한의사 선배이신 또 그런 분이십니다. 잘했어?
잘했어. 좋아.
<laughs>
좋습니다. 침술이라든가 화술이라든가 치료 기술로서의 이상진 원장은 어떠한 사람인가?
원장님이 또 편하게 말씀을 잘 하시면서 아픈 부위나 신경 써야 되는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친근하고 재밌게 얘기를 하니까 환자분들도 하하호호 편한 분위기에서 원장님이 또 아픈 부위를 머리부터 발끝까지 하나하나 놓치지 않고 꼼꼼하게 침을 놔주시더라고요. 좋았습니다.
지금 개원한 한의원 원장님이시잖아요.
네.
한의원 원장으로서 바라본 빛한의원은 어떤 곳인지에 대한.
제가 이제 한의사 생활을 하면서 개원하기 전에 한 200군데는 되는 한의원 한방병원을 다니면서 대신 진료를 하면서 알바 생활을 한 몇 년 했었어요. 그래서 빛한의원의 우선 장점은 온열치료법을 특화같이 지금 내걸고 계시잖아요. 저는 이 컨셉의 한의원은 사실 처음 접해봐서 오늘 와서 한번 어떤 건지 봐야겠다. 아까 이제 잠깐 봄치료기에 이제 간호선생님 도움을 받아서 잠깐 배에 대고 <laughs> 누워 있었는데 이게 <laughs> 핫팩을 대는 거랑은 차원이 다를 정도로 잤어요. <laughs> 한숨 자고 나왔는데 전신이 완전 따뜻해지는 느낌이 들면서 위장이 약하신 분들이나 여자분들 뭐 자궁이 많이 냉하거나 그런 분들을 이해하시면 엄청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고, 또 안쪽에 사우나 시설 같은 느낌이긴 한데 들어가면은 안에 엄청 고온으로 향도 엄청 좋고 굉장히 들어가는 <laughs> 순간 마음도 평온해지고 몸도 따뜻해지고 굉장히 힐링이 잘 되는 그런 공간이 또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많은 것들이 있으려면 우선 빛한의원은 몇 평이라고 그랬죠?
네.
100평?
네.
100평이에요. 엄청 넓어요. 여기는 진짜 이 끝에서 끝까지 <laughs> 뛰어놀 수 있는 정도의 사이즈여서 많은 분들이 오셔서 시원시원하게 치료받고 가기 되게 좋은 한의원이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까 이야기하신 게 핀란드 사우나라고 하는 공간인데 아까 거기 들어가자마자 뭐 물어보셨죠?
얼마냐고 물어보지 않았어요?
그렇죠.
<laughs> 이거 얼마냐고?
<laughs> 바로 들어가자마자 오, 이거 얼마야?
<laughs> 아니 저는 그냥 이건 또 뭐지 하고 들어왔는데 온도가 더 높아. 그래서 이런 거는 설치해 놓으면 좋겠다. 그래서 얼마냐 <laughs> 부터 물어봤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저희 환자 및 제 구독자분들에게 어떤 격려나 응원 해주실 게 있다면?
코로나 때문에 다들 몸도 힘들고 마음도 힘들고 그런 시기를 다 같이 보냈잖아요. 한의원 치료의 가장 강점이 아픈 거 하나하나를 원장님과 상담을 하면서 치료를 받으면서 몸도 좋아지지만 마음도 좋아지는 게 전 한의원 치료의 장점이라고 보는데, 이상진 원장님의 한의원이나 저희 한의원이나 <laughs> 저희의 또 좋은 에너지를 환자분들이 받으면서 또 아픈데도 치료도 받고 마음도 힐링도 되고 그런 즐거운 공간인 한의원이지 않나. 뭐 제기동이랑 너무 멀지 않은 동네면 한번 오셔서 이상진 원장님의 어마어마한 <laughs> 긍정 에너지를 한번 받고 빛한의원에서 또 치료를 받고 가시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추천드립니다.
다음 질문입니다. 본인 한의원 및 본인의 유튜브 채널을 홍보해주세요.
저희 한의원은 성동구 쪽에 있는 아름경희 한의원이긴 한데, 저한테 오시면 저도 이상진 원장님처럼 같은 동료 한의사로서 최선을 다해서 당연히 진료를 하고 유튜브를 하고 있긴 한데 완전 취미로 하고 있어요. 술만 먹고 <laughs> 있습니다. 한의사라는 저의 본업은 잠깐 이미지를 뒤로 숨기고 혼술 먹방하는 유튜버로 <laughs> 자리를 잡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신다면 제 유튜버 name은 정개굴이어서요. 정개굴 검색하셔서 저랑 술 한잔 드시러 <laughs> 제 채널을 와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개인적인 경험을 말씀드리자면 남 술 마시는 영상을 왜 보지 했었는데 제가 혼술할 때 그걸 켜놓고 보니까 혼술하는 것이 아닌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는 영향이 있습니다.
맞아요.
아무튼 아시다시피 이상진 원장이 40대 노총각이잖아요. 이 오빠는 왜 결혼을 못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굳이 제가 말을 하지 않아도 다들 아실 것 같은데 <laughs> 원장님이 훌륭하시죠. 40대, 지금 40대인가? 40이지? 초반이시니까 나이도 막 그렇게 많진 않고 인물도 또 딸리진 않잖아요. <laughs> 못 봐줄 정도 얼굴은 아니고 성격 좋지, 잘 놀지, 일도 열심히 하지, 똑똑하지. 아무튼 훌륭하신 분이신데 이상진 원장님이 아직까지 혼자 있는 이유는 자기 혼자 생활을 굉장히 알차게 잘 하시는 것 같아요. 보통은 좀 외로움도 많이 타고 남들이랑 뭘 같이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어쨌든 누구랑 같이 있는데, 이렇게 일 열심히 하고 자기 취미 활동이 뚜렷한 분들이 굳이 연애 안 하고 혼자 사는 분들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보는 이상진 원장님도 쭉 그렇게 가시지 않을까. <laughs>
<laughs> 답을 정해놓고 물어본 건 아니지만 언젠가 뭐 제 채널이 더 클 수도 있고 더 많은 사람들이 볼 수도 있는데
이상진 원장님은 혼자 지내도 자기의 인생을 굉장히 잘 가꿀 줄 아는 그런 멋있는 40대 노총각이다. <laughs> 이제 오빠가 진료가 끝났으니까 요 제기동 경동시장 가서 먹을 걸 사와서 간단하게 술 한잔을 할 계획입니다.
<laughs> 이후의 계획은?
오늘 이상진 원장님과 술을 한잔 하면서 그 뒷 이야기를 찍어서 제 유튜브 채널에 올릴 예정이니까 우리 이상진 원장님 광팬 구독자 여러분들은 제 유튜브에 와서 이상진 원장님의 뒤풀이 토크를 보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유튜브에서 정개굴을 검색해주세요. 오늘 인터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